지금 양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무슨 물이냐? <laughs> 야, 예. 지금 엔진 양수기 가지고 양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엔진 양수기가 보이고, 엔진 양수기 보이죠? 자, 이거 지금 라이그라스 푸시몬 노는 논입니다. 어, 어제 그저께 백삼십 밀리미터 남부지방에 비를 뿌리고 간 비 때문에 어, 보시다시피 에, 지금쯤 꼬돌꼬돌 말라 있어야 될 논이 에, 한강입니다. 한강. 올해 벼 심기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장비 불러다가 호수를 팠습니다. 호수를 파가지고 엔진 양수기로 지금 물을 한번 품어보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또 이번 주말에 또 비가 잡혀 있다는데 답답합니다. 푸른 이삭이 다 펴가지고 이미 이제 비어야 될 시기가 지나고 있는데, 예, 뭐 이렇게 둔봉 파놓고 여기서 미꾸라지라도 키우고 이런 생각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예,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laughs> 이렇게 지내야 될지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논을 세 방구를 심었는데 <laughs> 이 논이 유독 이렇게 비가 오면 이렇게 언덕이 많이 져가지고 물이 많이 나거든요. 이상 라이그라스가 물에 잠긴 논을 찍어 보았습니다. 한참 품어도 물이 안 줄어드네요.